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규 상장 코인 아발론 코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 근래 이제 자, 어떤 기반의 코인이냐에 따라서 뭐 이제 뭐 말 그대로 쉽게 해서 뿌리를 찾는 거죠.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들을 좀 유난히 많이 소개를 해드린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비트코인 기반의 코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아발론 코인이고요. 따끈따끈하게 이제 막 상장을 했습니다. 아발론 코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더 많은 사랑 나눠드리겠습니다. 그하하하 그하하하. 비트토렌트 백만 개씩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아발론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천오십삼 원, 천오십이 원, 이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이번에 따끈따끈한 상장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고요. 자, 지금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또 하루 차이로 지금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자, 지금 코인 시장에서 지금 투자금이 조금 빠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아발론 코인 관련해서 가장 구체적으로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는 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디파이, 그러니까 탈중앙화 금융, 그 디파이 대출 프로토콜에서 비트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까지 발행하는 프로, 프로토콜로 진화했다. 여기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자, 비트코인 기반의 아발론, 아발론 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기반이고 스테이블 코인까지 아주 대단합니다. 거기다가 이 암호화폐 최초로 고정금리 모델을 이 말 그대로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대출 관련 또 특화 코인이기도 하고요. 자, 게다가 어떻습니까? 이미 이십억 달러가 넘는 어떻습니까? 예치금이 있죠. 그쵸? 그 곳간에 쌓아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만 개 이상의 활성화된 지갑을 보유했다 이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이 비트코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자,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주의 상장 코인, 일단 가장 이제 지금 말, 말 그대로 지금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아발론 코인, 카우 코인, 그리고 솔브 프로토콜 코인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딱 이 기사. 원화마켓 거래 지원 며칠 몇 시에 개시. 딱 이게 뜬 순간부터 어떻습니까? 많은 관심이 몰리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일단은 상장빔을 쏘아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당장은 약간의 지금 조정 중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 도-, 조정이 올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시가총액이 천육백육십억입니다. 천육백육십억이고요.
이미 코인원, 바이비트부터 해가지고 바이낸스, 알파카지 쭉쭉쭉쭉쭉쭉 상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아발론 코인 관련해서 조금 신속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관심을 갖고 계신 밈코인, 그리고 물리신 알트코인 관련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밈코인 관련해가지고 지금 투, 지금 아무래도 투자금 자체가 팔십, 작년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게 작년이 어떻습니까? 워낙 밈코인이 붐이었던 해였기 때문에 이 남아있는 이십 퍼센트 관련해서도 또 굉장히 많은 아무래도 밈코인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또 전문가를 영입을 했기 때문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금 헤드라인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펙트라 업그레이드 결국 무기한 연기, testnet 연속 버그 영향. 이더리움 관련해서 또 어떻습니까? 조금 부정적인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만 크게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저렇게 지금 어긋난다고 해서 코인 가격이 내려앉는 건 아닙니다. 티에스, 티에스엠씨 천억 달러 받고 나흘 만에 뒤통수, 트럼프 대만 미 반도체 훔쳐가. 자, 아무래도 연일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가 계속 이슈를 몰고 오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 이더리움 고래 매집과 거래소 유출로 상승 가능성 상승. 자, 리플 공동 창업자 육억 팔천만 달러 리플 도난 라스트패스 해킹 연루 의혹. 자, 트럼프 관세 유예 하루 만에 캐나다 목재 낙농품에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카르다노 창립자 에이다. 암호화폐 준비금 포함 사실 몰랐다. 비트코인 트럼프 약발 다했나? 첫 서밋에도 육 퍼센트 하락. 자, 비트코인 티비엘 바이낸스 제치고 삼 위, 엘비티씨, 씨비비티씨, 비오비 주목. 엑스알피 하락 전망, 티디 sequential 매도 신호 확인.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어떻습니까? 어쨌든 리플이 또 삼 위를 내줬습니다. 테더한테. 자, 어쨌든 아발론 코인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